안녕하세요. 오늘의 게임은 파티애니멀즈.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. 아, 일어나봐. 항. <laughs> 아씨. <laughs> 아니, 잠깐만. 여기서 아, 이렇게. 아, 이거 던지기 되나? Giant swing. 오, 미쳤어. 맞짱 또 뿅뿅뿅뿅.
What you waiting for?
가젤 펀치.
Throw some.
아, 야, 이렇게 메가리가 없냐 얘. 아, 걸렸다 걸렸다. <laughs>
오, 됐다 됐다 됐다.
실내 도약, 실내 도약. 아,
뺨.
Master.
아, 큰일났다. 아, 얘 또 이 지랄이네. 오야, 얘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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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.
They ask you how you are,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're fine.
일단 들어가. 일단 시작해. 나 팀 뭐야? 빨간색? 아, 드롭킥. <laughs> 잡아, 잡아. 오, <laughs> 이 새끼야. 아, 나는 고양이랑 팀이네요. 이거나 먹어라. 이. 아야, 미끄러지지 마. 쇽. 내려가. Nice. 그대로 방해해버리기. 아야야야야야. 조졌다. 나 critical 떴다. 아야야야야야야. 여기 아무도 못 올라오죠? 실내 도약. 아, 춥다. 올라가자. 오요요요요.
이야! 슈퍼 스매시! 아, 팀 맞네요. 하, 족발당수. 잡아. 야, 이거 오함마 1000톤. 이야! <laughs> 이야, 망치 봐봐. 이야, 드래곤 스윙. 휘린드. 휘린드. <laughs> 야, 이거 개사기야. 휘린드. 다시 한번 휘린드. 아, <laughs> 횡. 아야야야, 잡지마. 내 잡아, 잡지마. <laughs> 잡지마. 잡지마. 미안요, 미안요. 하. 하. 지금이다. 오오오오오, 위험한데? 야, 잼민이 싸움 가자. 야, 여기는 나 좀 잘하는 듯. 일단 도망가는 척 하면서
도망가지 마! 맞서 싸워!
족발당수는 아니고 여기다. 오, 야, 이거 포션 뭐죠? 오, 약간 파워업인가봐. 오, 일로 와, 이 새끼야. 일로 와. 내려가. 실내 도약. 오케이. 개 추워. 개 추워. 빅토리! 이겼습니다. <laughs>